산소에 산소 같은 너.
Yo. 켰어요 나.
근데 NCT 드림이 왜 자꾸 나한테 DM을 보내는 거야?
그게 알림 아니야?
아니 날
언팔에
그 영상이나 사진 올렸다고 날 해시태그 아니면 뭐 태그 걸었다고 맨날 맨날 나한테 DM해 NCT 드림이. 짜증나.
Yo.
양말 예쁘다.
저희 밥 먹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HONKK
여러분
HONGKONG 홍콩입니다. What's up, Hong Kong?
Yeah.
네.
Hello.
Hong Kong, what's up, Hong Kong?
We're here.
네, 저희가 또 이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키기 전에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뭐였죠, 마크 씨?
네, 저희가 이번에 홍콩에 오는 걸 준비하면서 중국어를 많이 준비했는데요. 해찬 씨가 되게 재밌는 중국어를 준비했다고 해서 보여준다 했어요.
前方到站时
이거 정확히 뭐야?
2번.
아니.
다음 영상.
아니. 그 성조 정확히 어떻게?
야,
前方到站。
그러니까 前方到站时이란다.
前方到站时
前方到站是
到
前方到站时
그러니까 前方到站是
是
아, 前方到站时前方到站时
뭐야?
철러 말을 해.
지금 또
손가락으로 얘기하고 있어.
형.
이거 그 NCT 드림 계정으로 철러 이거 추방 못 시킨다.
아니야. 내가 달린 댓글.
너가 달린
야, 발음 못하면서 겁나 이거에 꽂혀 있습니다. 이거 무슨 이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겁나 이거 꽂혀 있어.
到站是. 아무튼 여러분, 야,
前方到站时。
과자?
일로와 일로와.
근데 진짜
일로 오세요.
내가 지금 달린 댓글 한번 봐봐.
어? 펜쇼.
오, 팬샵! Hello Seven Dream, excited to see you in Manila. Yeah. Thank you, 팬샵. What?
팬샵 양말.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인스타 릴레이 도시별
그러네? 나 모르고 있었어.
네.
투어를 이렇게 또 찾아왔는데요.
제노가 좋아하는
저희 홍콩 이틀 차인데
했어.
여러분 집중 좀.
네, 이틀 차인데 저희 첫날 홍콩 공연은 어땠나요?
네.
아,
어제 어땠어요?
별로 가.
어제 어땠나요? 어제 어땠나요?
야, 들어봐 좋아.
어? 나 미쳤어. 나 엄청 재밌었어.
아니, 난
야야야.
설레야, 설레야.
아니, 뭐가 재밌었어?
야야.
뭐가 재밌었어?
야, 줄 잡아라. 줄 잡아라.
어제 엄청 재밌었어. <laughs>
이게 카메라가 멀리 있으니까.
아, 멀리 있으니까 신경이 안 써져.
네, 신경이 안 써.
그냥 CCTV 같아.
아이, 우리가 또 아까 하던 얘기인데 마크 형이 또 연습실에서 또 명언 하나
관찰 카메라.
아니, 어제 어땠냐고요?
남겼잖아요.
첫날 공연
어때 미쳤다고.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네, 넘어가요 이제.
근데 그 명언은 뭐예요?
뭐?
아, 나 지금 열나. 아,
열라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방금?
어? 어? 뭐라 한 거야?
일했는데도 제일 재밌어?
한 단계 내려갔어.
여러분은 우리 드림 중에 누가 제일 재밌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야, 그냥 압도적 런쥔이.
형이 난 제일 재밌어.
난 솔직히 최근에 상위권 3명이 제노, 재민, 해찬이라고 생각해.
진짜.
와.
오, 웬일이야.
야, 지금 지성 기분 나쁘다.
오, 제노 울어.
지성이
뭐야? 제노 감동받았어. 드디어 인정받았다.
와, 무슨 일이야, 우리 천호가?
제노는 진짜
너무 재밌어졌어.
맞아.
제노는 진짜
근데 진짜 확실한 거 마크 형 지금 너무 폼이 너무 안 좋아.
<laughs> 마크가 지금 꼴등이야.
아니, 정확히 그 발언 후에 좀 떨어지고 있어.
아니 원래 솔직히 말하면 나는 지성이가 꼴등인 줄 알았거든? 근데 요즘 마크 형 약간 꼴등으로 내려가고 있어.
와, 내가
둘이 약간 비슷하지 않아?
근데 자신감은 괜찮다.
아니, 줄 약간 이상해.
꼴등이야. 어이가 나, 어이가.
제가 이제 매니저 형 누나들 뭐 MS 스태프분들 다 포함해서 이제 물어봤어요.
아까 전에 영어로
드림에서 누가 제일 특이한 거 같냐, 그리고 또 누가 제일 안 특이한 거 같냐라고 물어봤는데 정말 압도적 1등이 생겼습니다.
안, 제일 특이한 사람?
제일 특이한 사람 1등이 지성이.
진짜 제일 특이한 걸 이렇게 이해해도 되는 거지. 제일 이상한 사람.
그치?
그치?
이런.
그리고 2등이 마크 형.
응?
제일 이상한 애가 1등, 지성 2등 마크.
그리고 제일 안 특이한 멤버로 두 명이 골라줬는데 그게 재민이랑 나였어요.
아, 제일 정상적인.
뭐?
말도 안 돼.
난 여기서 느낀 게 세상에는 특이한 사람이 없고 본인이 누군지에 따라 다른 거예요.
봐봐요, 진짜 특이해요.
왜? 이거 잠깐만, 이 말 잠깐 생각해봐요.
뭐 다시 얘기해봐.
특이한 사람은 없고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 다르다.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게 특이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에 따라 이 사람은 특이하고 이 사람은 안 특이한 거야.
특별하다는 거야.
아니야, 그냥
주관적이라는 거야.
그치?
근데 그러기에 너무 많은 사람이 지성이랑 형을 골랐어.
그러니까 그 사람,
근데 모든 사람 주관적인 생각 통틀어서 그게 객관적으로
그냥 다 특이해.
그치?
되는 거지.
이제 대다수가 중요한 거지 여기서.
그래서 객관적으로 니네가 이상한 거지.
근데 대다수가 해찬이와 재민이가 그건 아니잖아.
그것도 이상하네. <laughs> 그것도 이상해.
내 생각에는 이건 반대로 한 거야.
그건 아니라고.
반대로 한 거야.
아니 그래서 마크 형이 좀 특이했던 그 일화를 좀 얘기해 주자면 이제 연습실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아, 말이 안 되지.
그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우리가 연습하면서 이제 우리 알잖아요. 그래서 연습하다가 시간이 오래되면 우리가 정신이 나가요.
아니 근데 이거 왜 그래 못 가.
아 잠깐만, 근데 마크 형 얘기해도 돼요?
집중이 안 돼.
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안 했으면 좋겠대. 빨리 가자.
네.
앞에 갔어요, 앞에 가서.
그래서 우리가 연습 오래 하면 정신이 나가고 집중이 안 되고 그게 안무도 까먹고 막 계속 약간 취한 것처럼 돼요. 약간 정신이 나가요.
정신이 좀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 정확한 예시로 그
맞아요.
아니
캔디 안무 영상, 안무 연습 비하인드 보시면 알아요.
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인데 저희가 이제 Best Friend Ever를 연습하고 있는데
맞아, 그런 느낌. 예.
아니 그 빌드업이 있다고 사실. 그거 바로 내가
아, 너가 얘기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해찬이가 얘기해, 그냥.
야, 생각해.
딱 이제 이미 전날에 배웠고 또 전전날까지도 배웠어요. 근데 딱 갑자기 연습실에 왔더니 진짜 다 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는데 애들이 멘탈까지 다 나갔으니까 진짜 갑자기 마크 형이 해도 돼?
급발진.
헤헤헤.
할게.
여기까지.
하지 마요. 하지 말래요.
아니
아 이거 근데
아, 나 진짜 하고 싶은데.
아, 뭐야, 해, 해.
아, 나 진짜 하고 싶은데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몰라, 그냥 할게.
아니 여기까지 했는데 안 하는 게 더 이상하고 내
해, 해.
그러면 형이 그냥
얘기를
아, 근데 이게 뭐 잘못된
보여줘.
아니 나는 이게 웃긴 게 아니야.
거야.
<laughs> 근데 얘네들이 그러니까 제가 뭐라 했냐면
아니야, 야, 그냥 너가 얘기해, 그냥.
그냥 할게.
그냥 해, 그냥 해.
근데 갑자기 마크 형이 산소에 소주 있어! 필름 끊겼어! 하는데 진짜 모두가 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산소에 소주 있어? 필름이 끊겼어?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네가 지금 이렇게 이 모양인 거야?
맞아요.
라는 뜻이었는데 정말 순간 모든 사람, 이 연습실에 있는 모든 사람이
진짜. 아니 그거 비하인드에
맞아요.
찍혔는데,
맞아. 드립이 재밌는 게 아니라 우리의 반응이 재밌었죠.
맞아. 아, 이거 만약에 상황까지 보여줘야 진짜 딱 그게 완성이 되는데.
아니 진짜 비하인드 찍혔는데 마크 형이 그 내보내기 좀 그렇다 그래가지고 말로밖에 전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솔직히 나도
왜 좋았어?
맞아, 좋았어.
그래서 지금 우리 방명 그 토크 방명도 지금 산소에 소주 있어요.
근데 이게 뭐가?
저 레전드들에서 그 산소에 소주 있어로 바꿨어요.
맞아요.
아 진짜 웃겼어 그때. 근데
근데 왜 비하인드는 안 나왔지?
아니 비하인드 마크 형이 싫대.
아, 그게 왜 싫어 근데?
산소에 소주 있어.
나 받을 거야 그 영상
아니 난
그리고
다.
근데 나 솔직히 싫다고 한 번밖에 안 했어.
우리
그거 그냥 쇼츠에 올리자. 따로 따가지고.
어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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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진짜로 진짜로 따로 따가지고.
지금 형이 지금 싫으면 안 할게 끝까지. 근데 지금 형이 오케이 하면 나 진짜 얘기해서 그거 쇼츠로 올리게.
나 지금도 싫어.
아.
형 근데 그런 쪽팔리는 거를 쪽팔려 하지 말고 좀 받아들여.
아니
형의 한마디잖아.
아 일단 지금 이게 메인이 아니라고. 지금 쌍수에 아 쌍수에
쌈소?
쌈소.
그럼 삼겹살 소주 쌈소가 아니라 산소 소주로 해서 산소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그 뭐냐 그 뭐지 아 뭐
산소에 소주 있어? 와.
이제 무슨 얘기 할까
쌈소.
쏠 수 있어?
이제? 진짜 여러분 솔직히 우리 비하인드 연습하는 모습도 다 안 담겨지는 거예요.
있어?
진짜 우리
맞아요.
진짜 한 40% 정도?
사실 연습하면 진짜
아니 솔직히 다 담겨졌는데 내보내기에 우리를 배려해서 안 올린 거야.
그러니까 이게
<laughs> 우리를 지켜주려고 안 올린 거야.
우리를 지켜주는 거야.
진짜 그게 다 올라가잖아? 그럼 난 진짜 다른 의미의 레전드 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는 웃긴 그냥 웃긴 팀이 되는 거야.
진짜 레전드 할 수 있는 노잼시티 그 옛말이라는 거 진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홍콩 2일차 공연 앞둔 소감이 어때요?
그러니까요.
일단 네, 너무 오는데 비가 오잖아요.
중요한 얘기를 합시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비가 오더라고.
오시는 분들이 좀 따뜻하게 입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비가 좀 약간 습하고 더운 비야.
엄청 습했어.
어.
아,
그래서 많이 입고 오면은 오히려
나 습한 거 좋아. 습해야지 목이
맞아. 그건 맞지.
물을 꼭 챙겨와야 돼.
습한 곳인데도 나 어젯밤에 가습기 겁나 틀고 잤어.
아니 보니까 저희도 도착해서 알았는데 여기가 저희 홍콩을 마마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방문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가 그 마마 했던 공연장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not bad.
난 신기한 거는 그때는 진짜 엄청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지성이 그때 진짜 너무 레전드였는데.
아, 나 그때 지성이랑
그 데뷔 초 아니야?
그때 아니 그 너 그때 뭐지? 약간 노란색 머리 아니었나?
아,
Black on black.
아, black black.
어 black on black.
그 머리.
그 진짜 재밌었어.
그때 지성이를 좀 싫었어.
<laughs>
아, 그 이야기는 하지 말자.
그 에피소드 나 얘기 안 하려고 했어.
아, 그 얘기는 하지 말자.
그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근데 그 발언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야.
어
그러면은 설로한테 계속 그게 뭔데 말하겠지. 그럼 넌 어쩔 수 없이 그 말을 하게 되겠지.
아니야, 나 얘기 안 할 거야. 얘기 안 할 거야. 걱정하지 마. 그건 얘기 안 할 거야. 근데 그냥 그 당시에 근데 안 좋은 거 아니야.
안 좋은 건 아니야.
이해는 돼.
당연하지.
당연히 이해하지. 이해할 수밖에 없지.
거기에는 슬픈
근데
우리 지금 다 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 맞지?
지방 방송.
이해는 하면서도 그리고 그 이해하면서도 안타까우면서도 근데 좀 싫어.
산소에 소주 있네요.
아, 진짜 왜 그랬을까? 아무튼 저희가 이틀차 공연을 마치고 저희 이제 한국 잠깐 들리잖아요.
네. 들리죠.
잠깐 들리고 바로 이제 제대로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해외를 돌아다닐 텐데요.
런던.
네.
그거에 대한 소감. Are you guys ready?
나 일단 나 진짜 너무 기대하는데 일단 나는 약간 여행을 항상 가고 싶어 했는데 여행은 아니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은 도시를 가잖아. 그러면은 콘서트도 재밌게 하고 그 도시의 문화와 예쁜 것도 많이 보고 느끼고 그래서 되게 난 기대를 잔뜩 하고 있어.
잔뜩 하고 있어.
예쁜 거 많이 보고 싶으면 거울 보면 되잖아, 그치?
괜찮은데? 이 멘트 나쁘지 않았어. 받아줘, 받아줘.
솔직하다.
아무튼 그
맞아요. 사실 우리 다 좀 기대하고 있긴 한데.
나는 솔직히 한 달 동안 집을 떠나는 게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으로서는 근데 진짜 그나마 한 달 동안 집을 떠나게 할 수 있는 게 콘서트라고 생각해. 진짜 콘서트 하니까 내가 한 달 동안 집을 떠날 수 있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근데
소주 냄새 나네.
약간
산소에 소주 있네.
산소에 소주 냄새 나 지금. <laughs> 소독제 때문에.
산소에 소주.
근데 약간 짐을 어떻게 싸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어떡하냐.
레전드야.
어떡하냐.
많이 많이 빨아야지.
난 어디
뭐
가서 빨기도 하고.
나 진짜 근데 진짜 안 빨기 귀찮아서 진짜 많은 옷 가져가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빨아야 될걸?
그래도 빨아야 돼.
그래?
너가 빠는 거 아니잖아.
그럼 덜 씻으면 되잖아.
세탁소에 맡기면은
역시 너는 진짜 물을 아낄 줄 아는 사람이야. <laughs> 아무튼 저희 진짜 잘 갔다 올게요.
장난이야.
저희 투어 이번에 정말 제대로 돌고 올게요.
맞아요. 안아줘요.
그리고 또, 네?
근데 이거에 대해 좀 얘기를 해주면 안 돼요?
야, 근데 진짜 그거 왜 쓰고 있는 거야, 진짜.
이게 그 이름, 방금 그 이름을 한 거야?
안아줘요.
컨셉이에요, 컨셉.
아니 이게 이름이 안아줘요야.
해외 컨셉.
누구
어디에 나온 거야?
몰라요. 근데 저희 친형이 이런 이 캐릭터에 좀 빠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막 이런 인형, 이런 목베개를 사주는데 그래가지고 저한테도 이제 이거 한번 하고 공항 그거 공패 한번 써라 했는데 네, 도저히 공패로는 진짜 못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 진짜.
했잖아, 어제.
들고 했죠. 이거 쓰고는 진짜 못하겠어.
너 쓰고 왔잖아,
썼잖아,
쓰고
홍콩에서.
홍콩에서.
왔어.
그러니까 그 딱 앞에 아, 뭔 말인지 알지?
아까 리허설 하면서 계속 섰잖아.
알겠어, 다시 알겠어.
아, 그러니까 아, 이해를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하라 해가지고 열심히 이 형한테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쓰고 있는 중.
이해했어, 이해했어.
그래서 또 저희가 유럽 미주 투어 하면서는 이제 또 비트박스 English 버전 나온 걸로 이제 하는데
진짜 영어 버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았죠.
나 진짜 너무 좋아.
Wake up.
그래서 여러분도
나 솔직히 나 아까 나 어제 부를 때 헷갈릴 뻔했어.
나도.
나 뱉는 안 나올 뻔했어.
난 24/7 아지켈 했는데 24/7 아빈으로 할 뻔했어.
그니까
그래? 나 진짜 걱정된 게 나 빅박스 가자 하지 않아요.
아니, 저희 지금 라이브 방송 나가고 있는 거예요?
멈춰 있는 것 같아?
아, 그게 아니라 약간 이상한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나갔다 들어와봐.
아니, 계속
나는 문제 안 발생했는데.
우와.
너가 문제가 발생한 거 아니야?
언제부터였을까?
아니.
산소에 소주 있었어부터 안 나왔었던 거였어.
지금 저것도 안 됐었고 내 것도 안 됐었어.
뭐야, 끊겼네.
너 지금 나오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아닌데?
아닌데?
나오고 있는데?
아, 아니야? 아, 그래?
뭐야?
지금 나오고 있어, 분명히.
나오고 있어?
지성아, 산소에 소주 있어?
이거 유행어 좀 드릴까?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유행어로 빌리자.
산소에 소주 있어?
나는 소주 있어.
와, 진짜 지금 얘기해도 소름 돋아.
아, 나는 좋아. 난 좋아.
나는 그 전적이 레전드였어 진짜.
진짜.
나 불렀잖아.
마크 형도 해놓고 부끄러워가지고.
나 그 영상 나 꼭 찾을 거야. 그 링크로 할 거야.
아 진짜 그거 너무 보고 싶어.
아, 쇼츠 올리자 그냥.
쇼츠 올리자 형.
아니, 그냥 의견 필요 없. 그냥 올리자.
그냥 의견 필요 없이 그냥 올리면 돼.
아 근데 우리 마크 형 지켜주자. 근데 마크 형을 설득할 때까지 얘기할 거야.
아, 그래.
지켜주자는 하는 사람이 얘기를 해.
그래, 마크 형 의견대로 하자.
올리자.
아니야.
대신
아, 그래?
이 얘기로 충분했어.
잘해주면 우리가 잘해줄게.
아무튼 여러분, 저희 오늘 홍콩 마지막 날 끝까지 한번 무사히 공연을 해볼 텐데요.
네.
맞아요.
이제 공연을 하기 전에, 진짜 마지막으로 하기 전에 빌더. 네, 우리 이제 공연을 마지막으로 하기 전에
산소에 소주 있어.
아, 왜 안 나오지?
<laughs> 계속 끊겼어? <laughs>
그 마피아 팔 할라 했는데 아니잖아.
아이, 아 오바야. 진짜
아니야.
하고 싶긴 한데.
안 돼, 우리 준비해야
그래서 저희가 그때 이후로
뭐가 아껴요?
준비를 못해서.
너무 못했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약간 자존심 상했어요.
저희가 제일 못한다는 얘기를 저도 들었어요.
우리가 마피아 경력 몇 년인데 지금.
아니 내가 잘하는데 지성이 때문에 우리 평균적으로 떨어졌잖아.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래서 우리 대본 써서 하기로 했어요.
아니라니까.
모른 척 해주세요. 모른 척 해주세요.
저희 대본 써서 역할도 미리 정해놓고 대본 리딩도 해보고.
진짜 나중에 한번 다시 마피아 라이브 한번 켜볼게요.
그러다가 연기 못하는 걸로.
진짜 컨셉 잡고 제대로.
아, 대본 써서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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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본이.
아, 옷까지 준비해서.
그치 그치. 분위기도 준비하고.
마피아 옷이랑
진짜 아예 마피아 라이브를 따로 한번 하자.
아,
이거는 내가 도저히 넘어갈 수 없어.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나 이 말 해도 되나?
어.
안 돼요.
아니, 그러면 들어가 있어.
아 오케이.
뭐 얘기해봐.
나 입만 해도 돼요.
마크한테 물어보고 얘기해봐.
확인해봐.
안 돼, 지금 마피아 산소에 소주 있어서 안 돼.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아닌데 갑자기 너무 궁금한 게 생겼어.
중요한 거 아니잖아.
얘기해봐.
얘기해?
그 가습기에다가 보통 물을 넣잖아.
어.
근데 만약에
진짜 산소에 소주 있는 거야.
진짜 산소에 소주?
진짜 큰일 날걸 그러면?
아, 만약에 술을 넣으면?
위험하지. 근데 그거 하면 안 되지.
그 진짜 그 뭐지,
근데 그럼 이제 폐로 들어가지, 폐로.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
가습기에 수증기 넣으면
와, 나 진짜 모르겠다 그건.
아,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
아,
음식 끓일 때 진짜 막 와인 넣고 하잖아.
어.
그 와인, 근데 그 열기 앞에 있으면 진짜 뭔가 취하는 느낌 들지 않아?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아니?
아 근데 뭔 말인지 알 것
취한
그렇긴 한데
같아.
느낌 안 되는데.
가습기에는 절대 못 쉽게 넣으면 안 돼.
그치?
그 진짜 진짜 위험한 거야.
아 맞아. 위험한 거구나. 오케이.
난 몰랐어. 아니, 나 거기 생각조차도 안 해봤어.
알아줘요. 아 그래.
그런 거 하면 안 돼.
술 넣는 거.
나는 콜라 생각해봤어.
가습기에는 생수도 넣으면 안 된대.
맞아. 약간 수돗물 넣어야 돼.
준비
생수도 넣으면 안 된다고.
어.
생수?
그러니까 몸에 안 좋은 게 아니라 고여 있잖아 이게.
생수.
생수 먹는 물 넣으면 안 되는데 수돗물
먹는 물 얘기하는 거지.
나 지금까지 그것만 했는데.
넣어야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수돗물 넣어야 돼.
나 지금까지 먹는 물 이렇게 많이 시켜서 맨날 맨날 넣는.
아니야 아니야.
그 수돗물 넣어야 돼.
수돗물 넣어야 돼.
여튼 네, 저 이제 준비하러 가야 돼서요.
괜찮아.
저희가 또 자, 다음 공연이 어디죠?
런던.
런던.
런던에서
Oh my god.
브랜든.
우리 런던 때부터인가?
합의 온대요.
어?
합의 온대.
런던에?
아, 진짜?
어.
진심이야?
아, 하비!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에이.
오,
오, 방금 좋았어.
no, don't need it.
오, 방금 좀 잘했어.
어.
오.
그래서 런던 때부터도
아, 그럼 같이 무대 하나 하지 뭐.
근데 그러면 마크 형이랑 내가 없어.
형 있잖아.
난 그거 합의 파트를 내가 했잖아.
아, 우리 5명만 했어.
5명만 했어. 아, 진짜.
아, 맞다. 5명만 했지.
어쨌든 간에 뭐 런던 가서 재밌게 공연하면 되죠.
네.
아무튼 오늘 끝까지 홍콩
Yes.
산소에 소주 있어?
이틀차까지 한번 잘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우리 런던 때부터가 이제 그 개인인가?
아, 그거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면은 그때 다시 말씀드리는
미주부터 아니야?
그 원래 광장이라고.
걸로 하겠습니다. 산소에 소주 있어?
산소. 광장이.
나 아끼던 말이었어요.
아, 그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였어?
일부러 한 거잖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따 봐요.
준비하러 갈게요.
야, 우리끼리만 실컷 얘기하다가
사진 있어 알고.
걱정하지 마, 나 댓글에 소통 좀 했어.
우리끼리만 실컷.
바이바이.